안녕하세요, 진주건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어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이제 구월 일일 날 곧 시작하죠. 이 시즌에 앞서 어 사실 뭐 이런저런 채비들 그리고 뭐 에기들 종류가 너무 많아요. 어 그래서 이 뭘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어, 올해 이천이십오 년 주목할 만한 신제품들, 그리고 작년에 꽤 반응이 좋았던 제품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국내 브랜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. 잘 따라와 주세요. 올해도 쭈꾸미 갑오징어는 역시 서해 쪽이 제일 먼저 좋은 조황들이 빨리 터질 것으로 예상되고요. 어, 그래서 이 시즌 초반에 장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먼저 이 로드입니다. 현재 국내에서 제일 핫한 로드죠. 아오맥스 패턴 시리즈 쭈꾸미 갑오징어 전용대 로드가 출시했습니다. 길이는 세 가지 정도의 타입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들고 온 거는 비 일육오 티탄 로드입니다. 고급 토레이카 카본을 사용해서 제작되었으며 고급 부품들을 적용해서 아오맥스만의 이쁜 디자인과 민트 컬러로 나왔습니다. 아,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. 자, 이 초리 쪽의 팁은 높은 탄성을 지닌 고급 티탄으로 제작이 되었고요. 로드 밸런스가 가볍고 감도가 뛰어나서 사용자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아오맥스 하면 바로 warranty죠. 기한 제한 없이 평생 일 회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. 자, 다음은 채비인데요. 뭐 이 앞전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렸죠. 특히 초보자분들께 이 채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, 이 채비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되겠죠. 바다 상황에 따라 가지줄 길이, 그리고 직결 채비, 그리고 또 이 단 채비, 그리고 단차 조절까지, 감도까지 뛰어나다고 하니까 뭐 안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비바람을 막아주는 국내 브랜드 dck 낚시 우의입니다. 자, 이렇게 바지 따로 상의 따로 이렇게 한 벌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. dck 낚시복은 쓰리 레이어로 되어 있죠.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건 바람이 많이 불건 방수는 뭐 말 안 해도 잘 아시죠? 구월 일일 쭈꾸미 낚시 시즌부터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쌀쌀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이 가을비가 또 오락가락 하거든요. 날씨 좋아서 안 입더라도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래서 꼭 가방에 챙겨 가셔서 안전하게 낚시하세요. 자, 다음은 세네 제품입니다. 작년쯤부터 해서 이 세네라는 이름으로 국내 저고판에 혜성처럼 등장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박한 아이템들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어요. 지금까지도 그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우리 낚시인들에게 좋은 아이템들 그리고 신박한 그런 제품들이 계속해서 출시하고 있어서가 아닌가 생각하고요. 세네는 많은 애기들이 있지만 그 많은 애기들 중에 이 쭈꾸미 초반 시즌에는 이 조타 프리즘에서 나온 레인보우 구십오 번, 저는 이 친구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이 조타 프리즘 애기들은 이 가운데 바디 쪽에 보시면 반사판들이 이렇게 비쳐요. 그래서 이 쭈꾸미들한테 굉장히 이게 뭔가 어필이 되나 봐요. 제가 한날 여수에서 쭈꾸미 낚시를 하는데 쭈꾸미가 잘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남들이 다 이제 아, 오늘은 뭐 안 나오는 날인가 보다 하고 좀 내려놓고 있을 때 요걸로 계속 잡았습니다. <laughs> 정말 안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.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계속 요걸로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때 라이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진짜 손맛 많이 봤다, 이거 진짜 쭈꾸미 잘 탄다, 뭐 이런 평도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세네 조타 프리즘의 레인보우 구십오 번 요 친구도 하나씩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챙겨 가실 때 이 세네에서 출시한 집어제도 꼭 챙겨 가보세요. 요즘 많은 집어제들이 개발되고 있죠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냄새도 자극적이지도 않고 에기 바늘로 살짝 묻혀가지고 쉽게 사용도 가능하고, 그리고 이 집어제 안에 유브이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필력이 좋겠죠. 종류는 세 가지 정도가 있지만 이 두 종류들은 갑각류나 조개류 같은 것들을 먹이로 많이 사냥을 하죠. 그래서 저는 이 크랙 게맛으로 나는 거, 니들이 게맛을 알아, 요걸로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세네 유브이 펜입니다. 이 유브이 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 에기 같은 경우도 많이 들고 계시잖아요. 그, 그 에기들 중에 또 유브이 기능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 뭐 야광만 된다든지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내가 직접 그려서 재밌게 낚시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세네 케이스도 색깔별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황금봉돌, 그리고 라인 코치. 자, 이 라인 코치는 이 합사줄을 가지고 막 그 릴에 막 구멍에다 막 넣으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. 막 바람 많이 불고 비도 오는데 막 그거 막 넣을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저는 봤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런 분들 요 라인 코치 하나 딱 구매하셔가지고 합사줄을 여기다가 딱 걸어가지고 그대로 그냥 빼면 쉽게 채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네 제품 중에 카포스 장화입니다. 바닥은 non-slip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있고요. 그리고 또 굉장히 가벼워요. 발이 편해. 또 낚시도 정말 잘 되거든요. 그래서 피로도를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는 장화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다음은 메가바이트 에기입니다. 자, 메가바이트 하면 작년 쭈꾸미 낚시 때 이 특히 남쪽에서 메가탄이라는 에기로 엄청나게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. 쭈꾸미 시즌 때 이 낚시방에 가보면 이 메가탄 에기가 없어서 못 팔 정도였다고 엄청난 인기를 많이 끌었던 것 같아요. 그 메가탄 에기들을 비롯해서 또 심해 갑오징어 때 메가바이트 삼봉 에기들 또 굉장히 또 잘 물어줬잖아요. 그 올해 메가바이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버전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할 때 사용할 메가레이라고 새롭게 출시했습니다. 자, 이 친구의 무기는 특수 제작된 super glow decal이라는 기능을 투입시켜서 바디 쪽에 보시면 엄청나게 밝은 걸 볼 수 있죠. 이 glow decal이라는 기능이 야광 집어력과 시각적인 어필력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한다고 해요. 반짝이는 것을 좋아하는 두 종류의 습성을 고려해 반사력이 뛰어난 tinsel 원단으로 바디며 수염까지 적용했고요. 바늘 역시 고급 바늘로 굉장히 날카롭고 강도가 좋습니다. 에기 사이즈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쭈꾸미 초반 시즌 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에기입니다. 다음은 무겐 에기입니다. 작년에 이 무겐 에기들로 제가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세 자릿수를 넘겼죠. 바로 그 유명한 고등어 고추장, 뭐 만세기 멜론 이런 친구들로 워킹이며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던 에기인데요. 이번에 신제품으로 이름은 삐까라고 출시했습니다. 근데 왜 삐까라고 이름을 지었을까? 삐까라는 게 뭔지 갑자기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쭤보니까 이 에기는 홀로그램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. 눈마저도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삐까라는 친구들은 레이저 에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삐까 번쩍하다 그래서 삐까라고 <laughs> 지었다고 해요. 재밌는 기발한 뭐 이름과 뭐 그런 제품들을 또 기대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이 루어 낚시는 참 이런 부분이 재밌는 것 같아요. 레이저 기능뿐만이 아니죠. 뭐 유브이, 야광 다 도료가 들어가져 있고요. 그리고 또 흔들면 rattle음 소리까지 나는, 바늘은 스테인리스 바늘이고요. 총 여섯 가지 컬러가 있고요. 또 어떤 날에는 레이저가 그렇게 잘 타는 날이 있어요. 무겐에서 출시한 삐까 요 에기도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포세이돈 제품입니다. 이번 한치 낚시에서 새우발이 달린 에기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린 적 있죠. 삼봉 에기가 아니라 일반 에기죠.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발이 달려 있죠. 사이즈는 두 가지 타입의 사이즈가 있고요. 초반 쭈꾸미 낚시에서는 이 작은 스몰 사이즈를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발 달린 것 뿐만이 아니라 프리미엄 일본산 고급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. 또 흔들면 소리가 나는 rattle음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회전 도래도 되고 tinsel 깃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에기입니다. 그리고 또 포세이돈에서 나온 윙크 에기예요. 자, 이 친구의 특징은 관절 부위가 있다라는 건데요. 이렇게 보시면 관절이 이렇게 꺾여요. 에기가 이렇게 참 신기하게 잘 만들었어요. 자, 이렇게 만든 이유가 병들고 아픈 물고기의 액션을 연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해요. 일종의 약육강식이죠. 약한 동물이 강한 동물에게 잡혀먹는, 희생되는 자연의 생존 법칙이기도 합니다. 이 친구도 고급 바늘과 그리고 흔들면 소리가 또 나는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요. 이 친구는 실리콘으로 된 깃털로 만들었네요. 야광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고요. 역시 swivel 도래를 장착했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옆으로 이렇게 폴링 된다고 해요. 이렇게 폴링 돼서 어떤 조류에 의해서 또 액션에 의해서 얘가 마치 마지막 숨을 꼴딱꼴딱거리는 약간 그런 아픈 진짜 병든 그런 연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요. 또 종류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. 올해 또 쭈꾸미 때 굉장히 또 재밌는 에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쭈꾸미 갑오징어 하시는 분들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죠. 듀얼 카운트기입니다. 종류는 다섯 가지 컬러가 있고요. 와, 컬러감 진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듀얼이기 때문에 하나는 쭈꾸미 카운팅 하시면 되고 하나는 갑오징어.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솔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그 에기 바늘에 이제 이물질 같은 거 제거할 때 여유 솔 하나 더 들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어, 뭐 허리춤이나 뭐 앞에 이렇게 고정시켜 가지고 내가 어, 쭈꾸미 몇 마리, 갑오징어 몇 마리 이렇게 카운팅 하시면 되겠죠. 근데 카운터기는 사실 뭐 이게 제대로 된 상품이 없다 보니까 금방 또 망가지고 녹슬고 또 보기 안 좋거든요, 그게. 근데 이 친구는 이 피씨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가지고 또 이 이런 나사들, 이런 쇠 같은 부분들이 스테인리스로 또 제작이 됐어요. 이 스테인리스는 부식이 강하죠. 녹이 잘 슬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소화했고요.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배수 홀이 있는데 세척하는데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색상도 다섯 가지 있으니까요. 또 이 친구는 품절되기 전에 꼭 하나씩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이택입니다. 어, 낚시 신생 브랜드이고요. 두 종류 낚시에 빠진 애호가들을 위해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오드아이라고 새롭게 출시한 이 에기는요, 자, 에기 가운데에 이 미끼를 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에기 퀄리티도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. 재작년부터 이 루어 낚시의 큰 흐름들을 보면 어, 루어 낚시가 아니라 어, 가짜 미끼가 아니라 약간 생루어 낚시, 이 생루어에 가까운 변형된 낚시들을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. 삼봉에기도 그렇고 또 갈치 지깅이 아니라 어, 텐빈, 테냐, 생미끼를 활용해서 어, 생루어 낚시를 많이 하는 추세죠. 계속해서 이 생미끼들을 사용하는 이유들이 어, 낚시하는 이 수요도 많아지고 국내 브랜드, 신생 브랜드 뭐 많은 제품들이 지금 출시하고 있고, 그래서 더 많이 잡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 생미끼를 활용하는 그런 루어, 생루어 채비들이 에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생미끼를 쓴다는 건 사실 치트키를 쓰는 거죠. 근데 확실히 조과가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이택에서 나온 오드아이 에기는요, 와이어 감을 필요 없고요, 집어제 따로 바를 필요 없습니다. 특수 집어제가 첨가된 이 오징어를 그냥 꼽기만 하면 되는 에기라고 해요. 고정 탈 부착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. 오징어가 쉽게 빠지지도 않고 특유의 집어향이 물속에서 엄청 오래 간다고 해요. 그리고 또 야광과 유브이 성능을 삼십 퍼센트 더 향상시켰고, 그리고 실리콘으로 된 야광 지느러미 고급 연질 바늘을 적용했습니다. 이 친구도 레트름이 들어가져 있고요. 그리고 이 친구의 눈을 보시면 오징어를 꽂아 쓰는 에기도 신기하지만 이 언밸런스한 눈도 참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택에서 이 애자도 같이 출시했습니다. 이 애자도 쭈꾸미 할 때 사용을 하죠, 많이. 오징어 생미끼 애자를 줄여서 오미자라고 지었다고 해요. 자, 이 친구도 역시 오징어를 꽂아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애자입니다. 쭈꾸미 낚시에 최적화로 설계되어 있어서 쭈꾸미 뺄 때도 굉장히 쉽다고 해요. 이 애자 같은 경우는 재밌는 부분이 십이 호, 십사 호를 우리가 주력으로 많이 쓰잖아요. 자, 이 친구는 십삼 호, 그리고 십사 호와 십육 호 중간이 십오 호, 그리고 수심이 깊거나 물이 빠를 때는 십육 호와 십팔 호 사이인 십칠 호, 홀수 단위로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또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쭈꾸미 낚시, 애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리플 피싱 자, 트리플 피싱에서 나온 이카마린 조개 트릭이라는 에기입니다. 자, 이 이카마린 에기는요, 어, 그 두 종류가 좋아하는 먹잇감이 뭐 보통 갑각류나 조개류가 있잖아요. 조개 색상을 형상화해서 만든 에기라고 해요. 총 다섯 가지 에기가 있고요. 전복, 가리비, 홍가리비, 꼬막, 바지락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도 훅이 굉장히 날카롭고요. 그리고 훅에 약간 무지개빛이 좀 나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. 바디도 마찬가지고 어, 또 야광 tinsel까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회전도래까지 됩니다. 전체적으로 좀 약간 무지개 색깔 빛이 나는, 우리가 조개류 이렇게 들여다보면 뭐 전복이나 이런 것들 보면 약간 무지개빛이 나는 그런 색감이 돌긴 하거든요. 이 꼬막 에기라는 게 사실 없는 거잖아요. 정말 이 꼬막같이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나져 있고, 자, 이 친구는 이제 바지락인데 이 바지락같이 아 뭔가 바지락 같아요. <laughs> 참 이거는 이걸 만드신 이 트리플 피싱 디자이너 분께 이건 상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에기 잘 만든 에기인 것 같아요. 어, 밑에 야광 테이프까지도 발라놨어요. 그리고 트리플 피싱에서 유브이 집어제까지 출시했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향이 많이 나면서 이 젤 타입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유브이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더 어필력이 확실히 더 좋을 것 같고요. 네 가지 타입이 있고요. 이 친구도 역시 저는 crab, 게 종류의 집어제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생선포를 말려가지고 양면 테이프를 만들었어요. 삼봉 에기가 아니더라도 어떤 에기에도 이제 삼봉 에기처럼 이렇게 스티커를 떼서 붙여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겠죠. 와, 이건 진짜 정말 신박하네요. 자, 이 제품은 실용 실험 진행 중에 있으며 곧 여러분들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을 책임질 신박한 아이템들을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들이 관심이 가고 또 어떤 제품들이 좋았는지 또 여러분들 생각들을 밑에 어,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또 제가 추첨을 통해서 어, 이 제품사마다 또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제품들이 또 있지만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렸던 제품들 밑에 더보기란 댓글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. 어, 미리 구매하실 분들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이 제품들 가지고 이제 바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. 컷!